한 여자가 암에 걸린 어머니에게 초콜릿 한 조각을 먹이자 어머니의 얼굴과 눈에서 이상한 빛이 번쩍이더니 모든 고통이 사라지는 듯 보이더니 50년은 더 젊어진 것처럼 보였습니다. 그것은 전날 정체를 알 수 없는 한 노인이 그녀에게 준 것이었는데 곧 그것이 영원히 살 수 있는 순수한 에너지 덩어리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. 이 에너지는 영생을 부여할 수 있었습니다. 이 초콜릿의 진짜 정체는 수십억 년 전 우주선 고장으로 지구에 불시착했던 외계인으로부터 생겨난 것이었죠. 당시 지구는 공룡시대였고 한 외계인이 공룡을 만나려던 순간 너무도 허무하게 사나운 폭군의 점심이 되고 말았습니다. 남은 외계인들은 지구에 지적 생명체가 없다는 걸 깨달았고 그래서 그들은 지구를 지배하기로 하고 공룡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. 하지만 한 외계인은 커다란 덩치들 대신 털복숭이 원숭이를 연구하기로 했는데 그 동물의 진화를 빠르게 하기 위해 마법의 묘약을 주입한 사과를 먹입니다. 그런데 결과가 나타나기도 전에 거대한 운석이 지구와 충돌해버리는 바람에 공룡들이 모두 멸종해버리게 되죠. 남은 외계인들은 우주선을 지하로 옮긴 뒤 순수한 에너지로 인공태양을 만들어 생활합니다. 시간이 흐르면서 외계인들은 도마뱀으로 진화했습니다. 그리고 원래의 지배 계획을 이어가기 위해 인간과 흡사한 모습으로 위장을 합니다. 영생을 살 수 있는 이 친구들은 왜 자기 별로 돌아가지 않았던 것일까요? 혹시 여러분의 주위에 영생을 살고 있는 그들이 있을지도?